낮 기온이 예년보다 사에서 오 도 이상 떨어질 걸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모레 아침은 중부 내륙 기온이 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십일월 초중순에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기상부에서 YTN 김민경입니다.
이번 비가 가을비치고는 좀 많이 내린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을비 같으면은 원래 그 시월에 접어들면 날씨가 좋고 비가 내려다 조금 내리는 게 보통인데 올해는 좀 시월에 비가 좀 많고요.
네.
특히 좀 문제는 기압골이 통과하면서 북쪽에 있는 차가운 고기압이 내려오기 시작하는 오늘 밤부터 일단 서해안 쪽으로 강풍특보가 일단 발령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어.
동해안과 남해안 쪽도 다 전국이 강풍특보가 일단 발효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따라서 내륙 쪽, 그러니까 서울을 포함한 내륙 쪽도 어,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십오 미터 이상, 그다음에 주로 이 해안 쪽, 해안 쪽은 이십 미터 정도, 높이 부는 산악 쪽은 가장 심한 곳은 이십오 미터까지 아주 강한 불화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네.
일단 비가 그치고 나면은 바람이 강해지면서 체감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바람이 지금 현재 어, 보통 우리가 십오 미터 이상이면은 입간판이 날아갈 정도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내륙 쪽도 십오 미터 이상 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 같은 건 좀 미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최근에 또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는 대조기 기간이었는데 이렇게 좀 바람이 강하게 불면은 해안 지역이 더 특별히 주의해야 될까요? 네.
대조기에다가 어, 강한 바람이 바닷물을 갖다가 끌고 들어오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많은 해안 지역이 물이 넘어와 갖고 침수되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도 어, 현재 그 남서풍이 불어 들어오고 있고 강한 바람이 대조기 아직까지도 어, 이 간만조차가 큰 때이기 때문에 이 해안 같은 경우는 특히 어, 이런 그 바닷물이 넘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비가 그친 뒤에 기온이 떨어질 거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느 정도 추워질까요?
아침에 일단 구름이 남아있기 때문에 서울 최저기온은 십 도 정도 예상을 합니다.
네.
낮부터는 이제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온도 떨어집니다. 낮에 서울 기온이 십육 도로 어, 최근 기온보다 보면은 거의 한 육 도에서 칠 도 이상 더 떨어지는 것이고요.
네.
거기다 바람이 불어서 체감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낮에는 거의 한 체감 기온도 영상 한 사 도에서 칠 도 사이 서울 정도는 그렇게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음. 아하. 네.
가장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 것은 모레 새벽입니다. 아침 서울 지방은 칠 도까지 떨어집니다.
음.
칠 도 정도면은 대개 한 십일월 초 정도의 기온이 됩니다.
네.
평년 기온보다 낮은 상태고요.
음.
그래서 이제 문제는 이 이렇게 이제 기온 뚝 떨어져서 많이 추워지는데 추워지는 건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어, 우리나라가 계속 평년보다 지금 기온이 높은 상태에 유지되다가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니까 굉장히 추위를 좀 강하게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높은데 일단 주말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가면 금요일 오후서부터는 평년 기온으로 회복이 되고요.
음.
토요일, 일요일 가면 오히려 평년보다 한 삼 도에서 사 도 정도 높은 그런 기온이 보이겠고요.
네.
그 이후 다음 주에도 평년보다 기온이 높은 그런 날씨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전반적으로 좀 계속 어, 시월에 들어와서도 평년보다 기온이 높고요.
네.
다만 저 기온구리 통과하고 어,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올 때만 한 이, 삼 일 정도 기온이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음. 네.
그래서 기온이 떨어지는 오후부터 각별히 옷도 좀 두텁게 입고 건강관리 좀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전남 여수에 백십이 점 칠 밀리미터의 강수량이 기록되는 등 남해안 대부분에 백 밀리미터가 넘는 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중부지방에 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린 데 이어 일주일도 지나지 않아 이번엔 남해안에 강한 비가 집중된 겁니다. 비구름이 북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낮 동안 비는 잦아들었지만 서해상에서 또다시 비구름이 들어와 밤사이 일부 지역에서는 호우 수준의 강한 비가 또 내릴 전망입니다.
밤사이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는 동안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피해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슬부슬 내리는 가을비는 옛말, 여름처럼 잦아지고 있는 가을 호우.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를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구의 기온이 높아질수록 대기가 수증기를 담을 수 있는 용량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건조하기 때문에 비의 원료가 이제 적은 때인데 최근 들어서는 십이월 달에도 호우특보가 내려지는 수준의 비가 내리거든요.
음. 음. 예.
자, 이렇게 그 지구 온난화로 기온이 높아지니까 따뜻한 공기 안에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많아졌기 때문에 가을과 겨울에도 여름비 못지않은 이런 비가
음.
가을답지 않은 가을비가 그친 뒤에는 북쪽에서 한기가 내려와 전국에 찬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내일은 십일 도, 모레는 팔 도까지 낮아지겠습니다. 기상청은 특히 모레 아침 중부 내륙 기온이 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오전까지 내리겠지만 그런 어떤 강한 비의 피크 타임은 오늘 오전 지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오후 들어서 말끔히 비가 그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고 특히, 어, 오늘 저녁과 내일 새벽 사이에는 또 한바탕 그 요란스럽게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음. 예. 음. 예. 음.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백 밀리미터 이상 비가 내렸다고 하는데 가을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기도 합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요즘에 원래 이제 가을, 겨울이 우리나라가 건조한 계절이기 때문에 건조하기 때문에 비의 원료가 이제 적은 때인데 최근 들어서는 십이월 달에도 호우특보가 내려지는 수준의 비가 내리거든요.
예. 음. 음. 예.
자, 이렇게 그 지구 온난화로 기온이 높아지니까 폭염이 심해지고 그다음에 따뜻한 공기 안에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의 양이 많아졌기 때문에 여름에 폭우 내리는 빈도가 늦어졌고 또 가을과 겨울에도 여름비 못지않은 이런 비가 어, 내리, 내리는데 이게 그만큼 지구가 따뜻해졌기 때문입니다.
음. 음. 예. 음. 음.
그럼 앞으로도 가을에 이렇게 폭우 내릴 가능성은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여름철에 역시 과거보다 더 많은 폭우 가능성이 있고 또 건조한 가을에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릴 수 있는 그런 조건 속에 더욱더 들어가는 것이죠.
음. 음. 예.